스말스말 뭔가 다가오고 있다. 흐억. 한 고등학교로 출동 중인 경찰차.
정희연! 내려와서 얘기하자, 내려와서.
그냥 거기서 얘기하세요.
무릎 부상으로 잘하고 있던 야구를 관둬야 하는 상황에 놓인 정희연.
책임지고 완쾌시켜줄게. 안 되면 경찰이라도 시켜줄 테니까.
경찰 싫은데요.
우와, 이뻐.
더럽게 안 내려오네.
아, 학생 뭐야? 여자친구야?
아니요.
그냥 갑갑해서 올라왔는데 갑자기 구급차에 경찰차에.
절망적인 상황인데 심쿵.
어?
너만 보여.
우리 사귈래?
아니.
시간이 흐르고 경찰 특공대가 된 세봄. 갈증이 심한 듯 보이는 교육생.
가슴에 총상 입었고 호흡을 못해.
기흉입니다. 폐에 난 총알 구멍으로 공기가 새서 주변부를 압박하는
변명 말고 치료!
진짜 합니까?
생각하지 말고 배운 대로 움직여.
헐, 잘한 거 맞니?
나 갈비뼈 부러진다 이 자식아.
이종태 교육생 방금 팀원을 죽였다. 티엠피 과정 감점.
시내의 한 모텔에서 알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지금 대바람부터 뭐 하는 거야 진짜.
사장님 맞을래요?
뭐야?
코로나 이전의 세상과는 조금은 달라졌지만
야, 너 무릎 뒤에도 야구 생각이 나냐?
무슨 사건이에요?
살인.
목에 뭘 한 걸까요? 씨씨티비 확인했대요?
용의자가 나가는 걸 못 찾겠대.
그렇다면 분명 이 방 안에 아직 있다는 거.
신.
빙고.
나오세요.
야, 근데 흉기는 어디 있어요?
흉기가 없으면 법정에서 인정이 안 되는데.
목이 이상하게 말라서.
설마 물어 뜯으셨어요?
하나 더 줘.
새봄은 고봉밥 스타일. 그때 도착한 문자 한 통.
이번에 경찰청 옮긴 자리 거기 지금 개발 중이잖아.
거기 아파트도 짓지?
경찰 공무원 특별공급 세 가구 받기로 결정났대.
우리 와이프 꿈이 그 신축 아파트 입주하는 건데?
장기 근속, 부양가족, 신혼부부 다 합쳐서 점수 매기는데 이 검거 실적이랑 근무평점이 제일 비중이 높아.
수사 중에 니네 이름이 나와서 경택 임명 예정자한테 약을 샀대.
이종태?
특공!
바로 얘.
뭐 아무튼 공문 보낼 건데 너도 알고 있으라고.
기회가 왔어. 어쩌면 로또 아파트?
금방 갔다 올 거니까 내 밥 잘 지키고 있어.
아니 근데 저건 무슨 상황?
이종태 교육생!
뭐야 저거?
승영아! 데리고 나가!
저거 뭐야?
앰뷸런스 좀 불러주세요.
이게 무슨 상황인지 난감하기만 한 새봄.
위험하다고 얘기를 했어야지 죽을 뻔했잖아!
무슨 소리야? 야, 누가 왜 죽어?
아니 어떻게 총을 맞고도 아픈 줄을 몰라? 아니 넌 어떻게 그런 놈을 총 없이 잡았냐?
그냥 설득했지, 대화로.
아니 그게 돼? 말이 통해?
그런데 이건 긁힌 상처?
여보세요?
이때 알 수 없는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중대본 위기대응센터 소속으로 투입된 의무사령부 중령 한태석.
윤세범 경장님, 윤 경장이 쏜 친구 감염병에 걸렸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무슨 감염병이요?
현재 조사 중입니다.
새봄아, 지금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윤 경장이 나중에 전화드릴 겁니다. 총 주시고 감염병 조사에 협조해 주시죠. 공식적으로 조금 전 일은 사고입니다. 비밀 엄수 명심하시고 윤 경장은 감염 우려가 있어서 우리가 데려갑니다. 네.
한태석 중령님? 세안경찰서의 정의현 경장입니다. 이종태 맞죠? 감염된 교육생. 저희도 이종태 교육생과 접촉한 살인 피의자를 체포했는데요. 사람 목을 물어뜯었는데.
제가 그리로 가죠.
새봄은 알 수 없는 곳으로 한참을 달려갑니다.
군인이신데 민간 업무를 하고 계시네요.
위기일수록 민관군이 협조하는 그림이 필요했어요.
사람을 물어뜯는 감염병이라는 거죠?
뇌에 작용하는 변종 바이러스의 일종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리면 출혈 과다로 죽던가 아니면 감염되죠.
이제 비말로 안 되니까 물어서 옮기는 병까지 나오네.
그 용의자는 약 먹고 그랬다고 주장하던데요. 경택 친구한테 받은 약이 환각제 부작용인 거 아닙니까?
약 찾으면 연락 주십시오.
형, 성장에 마약 검사했죠?
어, 과수대에 모발 넘겼어.
내가 번호 하나 넘겨줄 테니까 위치 추적해서 어디 있는지 좀 알아.
다시 사건 현장으로 달려간 이현은 바닥에 떨어진 약 하나를 발견합니다.
찾았어요.
검사 결과 나왔어. 깨끗하대.
아, 그럼 내가 찾은 건요?
야, 감기약, 진통제, 비타민. 뭐 약이 한두 개냐?
그냥 넘어갈 수 없어.
이것 좀 봐봐. 마약 같은데 야, 너 약물 때문에 퇴출됐잖아.
아, 보약인 줄 알고 실수로.
진짜 나한테 중요한 일이라서 그래.
여기 일련 번호 보이지? 누가 이렇게 마약을 공들여 제작하냐?
알아봐줘.
응? 내가?
피도 없습니까? 병원은 아니고 학교 같은데.
사람들 많은 곳에 목 물어뜯는 감염자를 풀어놓을 수는 없으니까요.
아, 장난친 거예요.
오늘 일 말해보시죠.
양쪽 눈이 백내장이 낀 것처럼 눈동자가 흐릿했고 제가 두 발 쐈는데 통증을 전혀 못 느끼는 것 같았습니다. 제 형사 친구는 마약에 취했을 거라고 하던데.
사람이란 믿는 대로 보기 마련이니까요. 방에 전화기 가져다 드리죠.
근데 여기 뭔가 이상해. Oh my god! 저 사람들이 설마 다 감염자들인 거야?
일어나. 알아냈어. 넥스트. 경구용 폐렴 치료제. 코로나 때 항바이러스 연구들 많이 했잖아.
응.
그때 나온 건데 중독, 환각, 기분에 up down, 부작용이 심해서 금방 퇴출됐지.
광견병 같은 걸 일으킨다면 어떨 거 아니야?
난리 날걸? 이거 생각보다 많이 퍼졌거든.
형, 그 위치 추적 어떻게 됐어요?
이게 대학에 있던데. 야, 여기 무늬만 대학 아니냐? 공부는 지지리 못했나 봐.
재검사하러 가던 새봄은 병실에 앉아있는 이종태를 보게 됩니다.
안 됩니다. 잠깐이면 됩니다. 이거 네가 긁었어, 종태야. 병인지 약 때문인지 알아야 돼, 종태야. 너 무슨 약 먹고 미쳤던 거야?
물 좀 마시면 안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안 된대.
갑자기 잠을 자는 듯 아무 말이 없는 이종태. 뭔가 불안해.
이종태.
흥분 상태인데 심장 박동수가 느리게 간다.
한태석 중령님, 거기 있죠?
여기 원중대학교 아닙니까?
부실대학으로 퇴출됐고 현재 군에서 사용 중에 있습니다.
한태석 중령님한테 그때 말했던 약 가지고 왔다고 말씀 좀 해주십시오.
들여보내.
이종태, 일부러 만나게 한 거죠?
정상으로 돌아와도 반복적으로 갈증을 느끼고 다시 이성을 잃습니다. 언제 갈증을 느끼는지 조건을 알아보는 중인데 이종태가 윤새봄 씨를 보면 어떨지 궁금했습니다.
자기를 쏜 인간을 보면 어떨지 알고 싶었다.
가족은 알아보는데 딴 사람은 어떨까 싶어서요.
심장도 느리게 뛰고 고통도 덜 느끼는 것 같고 상처도 빨리 아물고.
제어만 가능하면 큰돈이 되겠죠.
비밀리에 조사 중이었던 한태석.
감염병에 대한 피로도도 높은 상황에서 괜히 일으킬 필요 없죠.
근데 에어컨은 왜 트는 겁니까?
저온 상태에선 발병 속도가 늦춰집니다. 당분간 좀 쉬시죠.
그게 가능해요?
국가에 큰 공을 세우고 몸과 마음에 부상을 입었다고 하면 됩니다. 이 주에 한 번씩 피를 뽑아야겠습니다. 아직 감염 증상이 없는 걸 보면 윤새봄 씨 몸에 항체가 생성될지 모르거든요.
저 좀 중요한 인물 같은데. 그럼 올해 제 근무 평점 최고로 올려주세요. 태양시 공공임대 아파트요. 경찰 특별공급. 이게 점수로 뽑거든요.
그 정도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요즘은 악수 안 하는데요.
제 핸드폰이요. 아 근데 여긴 아침도 안 주나 봐요, 야박하게.
쿨하게 아침까지 준비해놓은 건 센스?
남자친구 있습니까?
중령님이 싫은 건 아닌데 우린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근무 평점만으로는 점수 부족할 겁니다. 혹시 계획이 있나 싶어서요. 걱정 안 되십니까?
걱정 안 해주셔도 됩니다.
어제 오늘 보신 일에 대한 걱정이요. 어제까지의 세상이 무너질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안 무너질지도 모르죠.
너 괜찮아? 어디 보자.
중위님 저 또 못 믿고.
한태석에게 약을 갖다 준 이현.
실패한 폐렴 치료제라던데요. 그동안 그거 먹은 사람이 한둘이 아니라고. 약 때문에 미친 건 아니라던데 약속이니까 가져왔습니다.
갑자기 이현이 멋있어 보이는 새봄.
가자. 집에 데려다 줄게.
그래, 가까운 데 있었어. 너 혹시 사귀는 사람 있어?
없어.
너 코고니? 이가라?
아마 아닐걸?
우리 결혼할까?
야, 윤새봄, 우리 사귈래? 야, 너는 그때 내가 분명 농담한 거라고 했는데 진짜.
난 농담 아닌데.
이건 아파트에 대한 욕심인 걸까?
점수 모자란 거야?
그건 그런데 너한테 마음이 있으니까 말했지. 얘 외모도 괜찮은 편이고 어? 생활력도 강하고 거기다 신축 아파트인데 너 이거 놓치면 평생 후회한다. 나 같은 진국 별로 없어.
어쨌든 이현은 결혼 콜!
그래, 좋아.
이 시간 또다시 사건이 발생한 한 노숙자 쉼터.
노숙인 중에 폐렴 환자가 있어서 치료제를 먹였답니다. 기부받은 거라 부작용이 있는지 몰랐다네요.
그래서 사람의 목을 물어뜯고 피를 빠는 병증에 대한 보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승영, 너 수상한데?
새봄아.
검사 받고 개인 정비 좀 했다.
나 기자한테 연락받았어. 여기서 뭔 일 났는지 알려주면 돈 주겠대.
나도 팀원들한테 쫙 돌렸나 보네. 우리 비밀 엄수 서약도 했잖아. 나 유급휴가 받았어. 육 개월. 나 집 생겼거든. 아파트.
새봄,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쿨해.
그때 그 가산점 얘기했던 거 기억나지?
점수가 모자라서 결혼을 한다고?
응.
어, 아, 음, 어, 어, 결혼 축하한다.
충격에 가려움증이?
너 괜찮아?
어, 괜찮지. 얼마 줄 수 있습니까?
내부 영상 있고 저희 쪽 단독 보도하는 조건이면 금액은 최대한 맞춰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돈 준다는 말에 확 넘어가 버린 승영. 헉, 저 상처는.
승영아, 뭐해?
그때 내가 응급처치했던 그 교육생 상태가 안 좋대. 이종태랑 똑같이 거기 한번 들어가면 살아서 못 나온다네.
나 나왔잖아.
너만 나왔지. 딱 너만. 이거 정말 괜찮은 걸까? 거기서 다 죽어나가는 거 아니야?
네가 부탁했던 한태석이 뒷조사. 감염내과 전문의야. 사관학교생들 중에서 몇 명 의대 보내서 위탁교육 받는 프로그램이 있거든. 그걸로 전문의 따서 군의관으로 근무하다가 제대. 전역한 다음엔 제약사에서 일했어. 경쟁력 강화팀장? 뭐 그런 걸로. 제약사 대표 폭행해가지고 재판받을 때 찍힌 거야. 아무튼 갑자기 무죄가 뜨더니 군 복귀했어. 중대본 파견으로.
그렇게 원했던 새 아파트에 오게 된 새봄.
실내에서 마스크 써주세요.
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옷?
저 경택인데요.
대테러 진압 전술요원?
네.
경택 티셔츠 하나만 구해주면 안 돼요? 십오 층이요.
입주 첫날부터 독특한 이웃을 만나게 됩니다.
정국영이 파일로 가지고 있었더라고.
야, 이때 너한테 그렇게 유쾌한 상황 아니었지 않나?
그래서 내가 뽑아왔어.
넌 마음에 들어?
자, 찍는다. 하나, 둘, 셋. 힘들 때 이거 보고 열심히 살아라.
구청에서 진짜 결혼 맞는지 실사 나올 수도 있다며.
이 정도면 결혼 이유는 설명되겠다. 똑 돌리게?
정국영이 부업하는 건데 홍보 좀 해달래.
넌 집안 정리 좀 하고 짜장면 좀 시켜놓고 있어. 난 꽃배기. 안녕.
잘 먹겠습니다.
왜 문이 잠겨있는 거?
여기서부터 아래는 임대고 위에는 일반 분양이거든요. 밑에서 위에 못 올라오게 문 막아놨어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아, 좀 시원하네. 비상문 막아두는 거 소방법 위반이거든. 뭐라고 하면 다 신고하면 돼.
그렇구나.
새봄의 떡 돌리기는 막을 수 없다.
오백일 호인데요. 오늘 이사 와서 여기 어.
이웃사촌이니까 상담은 무료로 해드릴게요. 언제든지 오셔서.
어려운 순간 혜성처럼 나타나는 국혜성 변호사.
이사 왔대? 모르는 사람이 주는 걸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랫집 여자가 우리를 독살하려고 약탄떡을 주고 갔다. 당신은 마음에 병이 있어.
그때 이상한 소리가. 이 남자 뭔가 수상한데.
누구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래층 이사 왔는데 떡 드리려고요.
저 밀가루 안 좋아해서요.
쌀인데. 저도 반갑습니다.
벨 눌렀는데 왜 안 나와?
나 머리 감고 있었지.
오늘만 컴플레인 다섯 개 들어왔어.
저 약 넥스트 아니야?
감귤 하이볼부터 사모님.
오늘따라 착하네.
그런데 헉, 왜 거기서 나와?
십 년 뒤에 일반 분양으로 전환되면 공동명의한다는 계약서. 그때 산데 이해하지? 내가 가져온 점수가 더 크니까.
그럼 네가 내 목숨도 살려줬는데.
그치?
구청에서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사람이 끝까지 치밀해야지. 응.
결혼했으니 이제 둘은 같은 방에서 자기로. 그런데 다음날 아침 일찍 이현을 찾아온 한태석.
오늘 오후에 쉼터에서 노숙자들한테 넥스트 돌렸다는 기사 뜰 겁니다. 혹시 모를 부작용에 대한 우려로 시중에 풀려있는 약을 전량 회수하고 불법적으로 판매하는 자는 엄단한다. 그게 정부에서 내릴 결론이고요. 이종태 폰입니다. 비번 풀어놨으니까 이종태인 척 딜러 만나서 체포하면 될 겁니다.
절반 이상 선입근무를 안 하면 만날 수가 없어요. 근데 뭐 경찰이 돈이 있어 뭐가 있어.
돈 여기 있지.
수사비로 쓰세요. 가능하면 영수증 처리하시고 남은 건 반납하시고.
이건 같이 수사하자는 뜻?
제약사에서 일하셨다고 들었는데요.
경쟁력 강화팀이요.
다른 제약사 약을 훔치는 부서입니다. 훔치는 데는 재주가 좀 있었거든요.
때리는 것도요?
딜러 체포할 때 부르세요. 저도 옵저버 형태로 참여하죠. 별명이 명탐정이라면서요. 운동선수 출신은 머리가 나쁠 거란 편견이 있죠. 이번 기회에 머리도 몸도 잘 쓴다는 거 보여주시죠.
진짜 싫다 저 인간.
진짜 싫은 소리 또 들리는 새봄의 집.
어디 가세요?
결투하러. 아래층인데요. 밤부터 계속 시끄러워가지고.
미안합니다. 그 가구를 옮기고 있어서.
오밤중이에요?
추진력이 좀 있어서요. 꽂히면 해야 되는 성격이라.
추진력 아니고 병인데.
떡 잘 먹었습니다.
전주 어떻게 하셨어요? 뵌 적 없는 것 같은데.
얘기 들었어요. 애가 엄마 닮아서 이게 예쁘네.
저 아저씨는 집에서 논대요. 엄마가 그러는데 무슨 법적인 문제가 있대요. 아빠 택배하는데 엄마 아침에 분류하는 거 돕고 오세요. 집에서 체험학습 중이요.
따라와.
항상 혼자 있는 아이와 함께 헬스 등록이나 하러 갈까 나선 새봄.
몇 동 몇 호인지 적어주세요.
그런데
그 임대분들은 그 출입이 안 되시는데 관리비도 관리비인데 이 운동기구 가격 때문에요. 일반 분들이 산 건데 임대분들이 이렇게 쓰게 해주면 형평성에 어긋난다.
홈트 할게요.
아, 저, 아, 지금 고객님, 근데 저한테 피티를 하게 되시면 제가 또 그런 편의는 봐드릴 수 있습니다.
아, 홈트.
자신의 상처가 낫지 않자 승영은 큰 결심을 하게 됩니다.
새봄아, 나 좀 도와줘. 그 교육생한테 긁혔어. 상처가 아물질 않는다.
어떡해! 비상 비상!
야, 오늘 가서 검사 받고 확인하고. 너 물린 거 아니잖아. 아, 나 보라니까? 환자 한 명 더 있습니다.
결국 검사를 받게 되는데
긁힌 거 맞아요? 꼭 칼로 그은 거 같은데요.
상처 부위를 왜 속이는 걸까?
문제 있으면 뭐가 다릅니까?
상처 부위로부터 색이 검붉게 변해요.
피 뽑고 올게. 잠깐 있어.
괜찮아.
그러니까 승영은 돈 받고 영상을 찍어 넘기기로 한 것.
저희 교육생이요. 이종태한테 물린 상태 안 좋다고 들었는데.
물린 경우엔 무조건 감염돼요. 상태가 점점 나빠져서 정상인 시간은 계속 줄고요. 언제 갈증을 느끼고 사람을 덮칠지 모르니 면회는 당연히 불가능해요.
치료 방법은요?
현재로선 없어요. 거기까지 가는 속도를 늦추는 정도예요.
살아서 나간 사람이 없다는 게 맞네.
윤새봄 씨는 운이 아주 좋은 경우예요.
승영 또한 치료받고 나아져야 할 텐데 어디론가 사라져버립니다.
이렇게 개죽음 당하면 나 죽은 이유도 다 비밀로 할 텐데. 새봄아, 안전 보장되고 돈도 벌 수 있는 방법 있어.
여보세요? 야, 이승영!
방역복 뒤집어 쓰고 빠져나갔어요. 의자 나르는 줄 알았대요.
중증 환자들 어딨어요?
식재료 보관하던 지하 저온 창고에 격리했는데 수가 점점 늘어나서 다른 곳으로 옮길 수밖에 없었어요.
다른 곳이라면?
냉동 트럭이요.
냉동 트럭 안으로 들어간 승영. 이 시간 한태석은 제약사 창고에 보관 중이던 남은 약을 시중에 뿌린 놈을 찾아냅니다.
전부 셋이네요.
둘인데요.
셋입니다. 약.
트렁, 트렁크야, 트렁크.
조심해!
글록입니다. 처음 봐요? 확인 사살이요.
사람을 죽여 경찰 앞에서?
정현 씨는 이게 사람으로 보입니까?
나, 나 그냥 돈 받으러 집에 들어갔더니 저 상태잖아. 지 가족 다 물어 죽이고. 아니, 피바닥 위에서 머리를 쿵쿵 쳐박고 있더라고.
넥스트 먹었어요?
많이 먹었지? 완전히 돌아서 계속 저 상태야. 밥 안 줘도 되는 최고의 경비견이야.
당신들도 약 먹었지. 곧 저렇게 될 거야.
승영이 위험해졌다는 직감 백 퍼센트. 완전히 갇혀버립니다.
입금 먼저 하시죠. 그럼 지금 지금 바로 영상 보내드릴 테니까.
영상 찍을 게 아니라 도망가야 해!
사람이 아니야. 미쳤나?
여기 열어! 빨리!
승영은 저들에게 죽임을 당한 걸까? 코로나가 끝났지만 생존이 위협받는 근미래 안전지대가 과연 있을까? tvN 금토 드라마 해피니스였습니다. 구독자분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을 요렇게 해주세요. 꼭! 달빛뮤즈 영화 이야기 최신 업로드 영상, 달빛뮤즈 추천 영상. 구독은 달빛뮤즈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클릭 클릭.